아, 아직도 놀란 가슴이 진정되지 않습니다. 칠십, 팔십 년대에 학교를 다녔던 분들은 더 그러시겠죠? 한밤중에 기습적인 비상계엄과 그 여파가 아직도 온 나라를 흔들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슨 마음이었기에 현 상황에서 비상계엄을 선포할 생각을 한 걸까? 궁금해하시는 분이 많습니다. 최근 일본의 한 언론에서는 대통령을 포함한 계엄령 선포를 주도한 사람들이 에코챔버에 빠져있을 가능성을 제시하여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에코챔버 현상이 뭘까요? 에코챔버 현상은 사람들이 자신과 유사한 의견, 신념, 정보를 가진 사람들로만 이루어진 환경에서 정보를 교환하고 소비함으로써 특정 관점이 강화되고 다른 관점이나 반대 의견은 배제되는 사회적, 심리적 현상을 말합니다. 이는 주로 유튜브, X와 같은 소셜미디어, 온라인 커뮤니티 혹은 폐쇄적인 집단 내에서 나타나며 특정한 아이디어가 계속 반복되고 증폭되는 모습에 비유되어 메아리를 뜻하는 에코라는 표현이 사용됩니다. 비슷한 말로 필터 버블이라는 말도 사용되고 있고요. 이 용어는 기본적으로 음향학에서 유래했으며 물리적 공간에서 소리가 메아리처럼 반복적으로 반사되는 현상을 가리킵니다. 듣는 사람은 반복적으로 소리를 듣기 때문에 마음속에 메아리가 엄청 크게 들리게 되겠지요. 그래서 사회적 맥락에서 이 용어는 사람들이 자신과 같은 의견을 가진 사람들과만 대화하며 그러한 의견이 반복적으로 증폭되는 그런 상황에 빗대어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인터넷과 소셜미디어가 발달하면서 에코챔버 현상은 더욱 주목받게 되었습니다. 특히 미디어 연구자들은 이 용어를 사용해 온라인에서의 의견 강화, 정보 편향, 타협의 부족과 양극화 현상을 설명했습니다. 더 나은 선택을 유도하는 행위와 사고에 관한 책인 Nudge로 유명한 분이죠. 정치학자 캐스 선스타인이 이천일 년 출간한 그의 저서 Republic 닷 컴에서 에코챔버 개념을 구체적으로 다루며 널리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그는 인터넷이 사람들을 에코챔버로 몰아넣어 민주주의와 공적 담론에 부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유튜브나 X 그리고 구글과 같은 소셜미디어 알고리즘 플랫폼이 사용자의 취향에 맞는 콘텐츠를 추천하여 유사한 정보만 계속 노출되도록 하는 것은 모두들 잘 느끼고 계실 것입니다. 저도 유튜브나 네이버 등을 사용하다가 제가 한번 거쳐간 정보와 비슷한 내용들이 계속적으로 메인에 뜨는 것을 보고 섬뜩한 느낌을 가질 때가 많았는데요. 이런 에스엔에스의 영향과 자신이 믿고 싶은 것을 확인하려는 심리적 경향인 확증 편향, 그리고 비슷한 의견을 가진 사람들과 어울리려는 사회적 동질성을 얻고자 하는 인간의 본능 등이 이러한 에코챔버 현상이 사회 현상이 되게 하는데 일조하고 있습니다. 에코챔버 현상은 자신이 얻고자 하는 정보를 쉽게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장점이 있을 수 있지만 서로 다른 집단 간의 대화와 이해가 줄어들어 갈등이 커지는 등 사회적 분열과 한쪽 관점만 과도하게 노출되어 잘못된 정보가 진실로 받아들여질 가능성이 높은 문제점이 있습니다. 또한 창의성과 다양성 저하 등도 야기할 수 있죠.
다양한 의견이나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접할 기회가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이런 에코챔버 현상은 세 번의 미국 대선, 이천십육 년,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사 년을 거치면서 나타난 정치적 양극화, 코로나 백신 반대 운동 등의 음모론 확산, 환경 옹호론과 친환경 제품 커뮤니티의 등장 및 그렇지 못한 사람들에 대한 공격, 다이어트 등의 생활 트렌드의 변화, 내 지역만을 우선시하는 Not in my backyard의 앞철자를 딴 줄임말인 님비 운동, 특정 아이돌 그룹 간의 경쟁과 질투, 공격 등으로 나타나는 잘못된 팬덤 문화 등의 원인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례들은 에코챔버 현상이 개인의 신념을 더욱 확고히 하고 사회적 상호작용과 문제 해결을 어렵게 만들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우리 사회에서 나타나고 있는 극보수주의와 반대편의 진보주의와 같은 문제, 즉 내 진영의 논리만이 최우선이고 진실이며 반대편은 악이라는 태도의 원인이 될 수 있는 거죠. 이러한 현상이 이번에 비상계엄 선포의 한 원인이 되었을 가능성에 대해 언론이 지적하고 있는 것이지요. 즉 보수주의 에스엔에스에서 확대 재생산되고 있는 각종 음모론에 지나치게 몰두하고 빠져들면서 계엄 주도 세력들이 판단의 논리성과 이성을 놓치게 되었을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비슷하지만 약간은 다른 개념으로 Information Cocoons, 즉 정보 고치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코쿤은 누에고치 할 때 그 고치를 말합니다. 고치는 곤충이 번데기가 되면서 날개가 나오기 전에 자기를 보호하는 보호막이잖아요. 정보 고치는 사람들이 자신에게 편안하거나 익숙한 정보만 선택적으로 소비하고 자신과 다른 의견이나 불편한 정보를 피하며 형성되는 정보 환경을 뜻합니다. 이 개념은 에스엔에스 괴물들에 의한 정보 확대, 재생산보다는 개인의 편향적 정보 소비에 더 집중한 개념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기존 신념에 부합하는 정보만 의도적으로 선택하고 반대 의견은 무시하거나 회피합니다. 특정 정보만 지속적으로 접하면 기존 신념이나 관점이 더욱 강해지고 고착화되는 정보 편향이 심해지고요. 자신의 신념과 유사한 집단 안에서만 활동하며 반대 의견을 가진 사람들과의 접촉을 최소화하는 사회적 고립이 나타납니다. 정보 고치 현상은 알고리즘처럼 외부 요인이 아닌 개인이 정보 선택에 주도적으로 관여한다는 점에서 에코챔버와 약간 다르다고 할 수 있겠지요. 자신이 지지하는 정당이나 후보의 뉴스만 읽고 반대 진영의 뉴스는 무시하거나 가짜로 간주하는 경우, 특정 다이어트 방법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해당 방법의 성공 사례만 보고 반대 사례나 부작용에 대한 정보를 무시하는 것, 예를 들면 채식이나 육식 등을 말합니다. 음모론을 믿는 사람들이 음모론을 뒷받침하는 정보만 소비하며 과학적 반박을 무시하여 아무리 과학적인 증거를 들이대더라도 이를 무시하는 경우 등이 정보 고치 현상에 해당하겠습니다. 정보 고치도 에코챔버 현상처럼 사회적 양극화, 비판적 사고 저하, 다양한 관점을 포함한 토론 등이 줄어들어 사회적 합의나 문제 해결이 어려워지는 공공담론 저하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어느 현상이 주된 역할을 했을지는 모르지만 에코챔버와 정보 고치 현상이 한밤의 계엄령 선포에 중요한 역할을 했으리라는 의심을 할 수 있겠지요. 자, 그럼 이러한 현상에 대한 현대의 신경과학적, 심리학적, 인지과학적 연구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심리적, 사회적 현상으로 주로 다뤄지지만 이러한 현상이 뇌에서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한 신경과학 연구도 있습니다. 주로 confirmatory bias, 즉 확증 편향, social reward, 사회적 보상, biased information processing, 편향적 정보 처리와 같은 심리적 메커니즘과 연관되어 연구됩니다. 확증 편향은 자신의 기존 신념, 가치관 또는 기대를 확인하고 강화할 수 있는 정보에만 주의를 기울이고 그와 반대되는 정보는 무시하거나 축소하는 심리적 경향을 말합니다. 이때 여러 뇌 부위가 활성화되는데요. 기존 신념과 일치하는 정보를 처리할 때 엠피에프씨라고 하는 내측 전전두피질, 자아 관련 정보와 일치하는 정보를 통합할 때는 Posterior Cingulate Cortex, 즉 피씨씨라고 하는 후측 대상회, 반대 의견을 처리할 때 발생하는 정서적 반응에는 amygdala, 편도체가 활성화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반대 의견을 접했을 때는 이성적 사고보다는 감정적 반응을 먼저 보이며 확증 편향이 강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같은 의견을 가진 사람들과 상호작용할 때 뇌는 이를 보상으로 인식하며 쾌감을 느낍니다. 이런 사회적 상호작용도 심하면 마약 중독과 같이 도파민 시스템의 활성화를 나타냅니다. 사회적 보상에 의한 쾌감에 의해 nucleus accumbens 라고 불리는 측좌핵이 활성화됩니다. 에프엠알아이 실험에서 자신과 일치하는 의견을 접할 때 뇌의 보상 관련 영역인 측좌핵과 복측 피개 영역이 더 활발히 활성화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내 얘기에 관심을 기울여주고 환호해주니 도파민이 강을 이루며 흘러나오고 쾌감을 얻게 되죠. 점점 이런 말과 행동을 강하게 하게 됩니다. 중독되는 거죠. 소셜미디어 사용자가 좋아요를 많이 받을 때 도파민 시스템이 활성화되며 이는 에코 챔버 형성을 강화할 수 있는 신경학적 메커니즘으로 작용합니다. 뇌는 반대되는 정보를 처리할 때 cognitive load, 인지적 부하를 경험하며 이를 최소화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뇌가 무거워지는 거죠. 피곤하니까 무시하려고 합니다. Anterior Cingulate Cortex, 즉 에이씨씨라고 하는 전측 대상회 영역은 인지적 갈등을 감지하고 해결하려고 노력하는 데 관여하지만 에코 챔버 환경에서는 이러한 갈등을 회피하려는 경향이 강화됩니다. 복잡하니 피해버리자는 거죠. 반대로 집단에 소속된 경험은 거울 뉴런 시스템을 포함한 뇌의 공감 영역을 더 강하게 활성화시키며 이는 동일 집단의 의견을 더 수용하고 외부 집단의 의견에 배타적으로 반응하게 만듭니다. Amygdala, 편도체는 반대 의견을 위협으로 해석하는 정서적 반응을 유도하게 됩니다. 싫어하고 짜증나고 화가 나고 피하게 만듭니다. 따라서 뇌에서는 편향적 정보 처리가 나타나게 되는 거죠. 이런 기전을 통해서 우리는 에코 챔버와 정보 고치에 취약한 신경과학적 본능을 지니게 됩니다. 자, 그럼 에코 챔버와 정보 고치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다양한 정보를 소비해야 합니다. 여러 관점의 뉴스나 자료를 의도적으로 찾아 읽어야 합니다. 이해하기 어려우시겠지만 소위 말하는 조중동과 제이티비씨 뉴스를 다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반대 의견을 경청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듣기 싫더라도 반대 의견을 꾹 참고 들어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알고리즘에 대한 이해가 중요합니다. 소셜미디어 알고리즘이 자신의 행동 패턴을 따라간다는 점을 인식하고 의식적으로 다른 콘텐츠를 소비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네 번째, 비판적 사고를 개발해야 합니다. 모든 정보에 대해 의문을 갖고 분석적으로 접근해야 하는 거죠. 무조건 믿지 말고 정말일까 의심해 봐야 하는 거죠. 다섯 번째, 공적 토론에 참여하기를 권장합니다. 자신과 다른 의견을 가진 사람들과의 대화를 통해 새로운 관점을 배우는 기회를 만듭니다. 참 어려운 일이죠. 그러나 점차 양극화되어가는 우리 사회에서 이러한 관점과 이를 이해하고 해결하려는 노력은 어쩌면 우리나라 그리고 인류의 생존을 위해 가장 중요한 일의 하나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마약 중독만큼, 아니 오히려 그보다 더 무서울 수 있는 에코챔버와 정보 고치, 다 같이 고민하고 해결해야겠습니다. 어린이들 교육이 중요하겠죠. 학교와 가정에서도 이런 관점을 잘 가르치고 집중적인 토론 시간을 충분히 갖도록 해서 한쪽으로 극단적으로 편향된 사람이 되지 않도록 각별한 관심을 가져야겠습니다. 오늘 누강강 컨텐츠는 여기까지지만 더 재미있는 콘텐츠로 돌아옵니다. 저희 채널은 에코챔버가 아닌 누구에게나 다 유익하고 재미있는 정보가 되도록 끊임없이 노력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주변에 추천 부탁드리며 많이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